아산 우리은행의 6연패를 이끈 박혜진이 개인 통산 4번째 정규리그 최우수 선수 MVP 영예를 안았다. 박혜진은 8일 서울 서초구 양재동 더케이호텔에서 열린 신한은행 2017-18 여자프로농구 정규리그 시상식에서 MVP로 호명됐다. 기자단 투표 총 98표 중 박혜진이 67표를 가져가며 28표를 얻은 박지수 KB를 제쳤다. 이로써 박혜진은 지난 2013에서 14 시즌, 2014에서 15 시즌, 2016에서 17 시즌에 이어 개인 4번째 MVP 트로피를 들어올렸다. 두 시즌 연속 MVP에 오르며 리그 최고의 선수로 확실히 자리매김한 박혜진이다. 올 시즌 박혜진은 평균 38분 15초를 소화, 강철 체력을 과시하며 14. 5득점 5.2 리바운드 5.1 어시스트를 기록했다. 우리은행이 시즌 전 우려를 털어내고 정규리그 6연패를 달성한 중심에 박혜진이 있었다. MVP 외에도 박혜진은 정규리그 기록을 바탕으로 시상하는 어시스트상, 자유투상을 가져갔다. 또한 강이슬 keb 하나은행, 김정은 우리은행, 엘리사 토마스 삼성생명, 박지수와 함께 베스트 5에도 포함됐다. 박혜진은 선생님이 못 가르쳐줘 미안하다고 말씀하시며 두 배로 미안하게 만드는 위성우 감독님께 감사드린다며 전주원, 박성배 코치님께도 감사드리고 동료들이 없었다면 이 자리에 오를 수 없었다고 우리은행 선수단 모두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MVP를 놓친 박지수는 가장 높은 공헌도를 보인 선수에게 주어지는 윤덕주상을 비롯해 우수수비 선수상, 리바운드상과 블록상 등을 휩쓸며 아쉬움을 달랬다. 박혜진과 함께 베스트 5에도 이름을 올렸다. 위성우 우리은행 감독은 6년 연속 지도상을 수상했다. 우리은행이 정규리그 6연패를 달성하는 동안 빠짐없이 지도상을 받고 있는 위 감독은 오는 17일부터 열리는 챔피언 결정전에서 통합 6연패에 도전한다. 토마스는 외국인 선수상을 수상했다. 토마스는 삼성생명의 공격을 홀로 이끌며 전체 득점 22점, 리바운드 15점, 어시스트 5.1위에 올랐다. 이 밖에 이주연 삼성생명은 스타 신인 선수상, 김단비 keb 하나은행은 기량발전상인 포카리스웨트 밉를 각각 수상했다. 한치영 삼성생명 사무국장은 프런트상을 받았다. 모범 선수상을 받은 한채진 KDB생명은 시상대에 올라 눈물을 흘렸다. 최근 KDB생명이 다음 시즌부터 구단 운영을 포기한다는 사실이 알려졌기 때문. 한채진은 우리 팀이 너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
선수들도 감독님도 너무 힘들게 한 시즌을 치렀다며 또 다른 희망이 왔으면 좋겠다고 눈물을 흘리면서 말했다. 박혜진 우리은행 베스트 5 박혜진, 김정은 이상 우리은행, 강이슬 케브 하나은행, 엘리사 토마스 삼성생명, 박지수 KB스타 신인선 수상 이주현 삼성생명 지도상 이성우 감독 우리은행 프런트 상황치영 사무국장 삼성생명 포카리 스웨트 및 김단비 케브 하나은행 외국인 선수상 엘리사 토마스 삼성생명 식스우먼상 김윤주 신한은행 윤덕주상 박지수 kb 최우수 심판상 신동재 심판 우수수비선수상 박지수 kb 모범선수상 한채진 kdb 생명 동계 부문시 상득점상 득점상 점야투상 강이슬 케브 하나은행 점야투상 영민아 케브 하나은행 어시스트상 자유투상 박혜진 우리은행 스틸상 김단비 신한은행 리바운드상 블록상.